댕댕이 친구들 안녕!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브롤러 맞추기! 지금부터 뽁구가 브롤러 캐릭터들을 흉내를 낼 거야. 그럼 어떤 brawler인지 댕댕이 친구들이 맞추는 건데 그냥 하면 재미없겠지? 그래서 상품을 준비했어. 여기 앉아있는 의자가 누카체어라는 회사인데 여기에서 이벤트에 쓰라고 개뽁구 쿠션을 10개나 만들어줬어. 그래서 이거 너무 귀여워갖고 하나는 내가 가질 거고, 사실 회원 가입한 친구들한테 라이브에서 시참해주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우리 개뽁구가 얼마 전에 암이 걸려서 수술을 했어. 그래서 간도 하나 떼어내고 위도 위아래 다 잘라내고 이래서 도저히 가슴 아파서 라이브를 할 수가 없더라고. 응? 멀쩡하네? 정신 차렸네? 아, 기운이 왜 이렇게 넘쳐? 안겨 있는데도 낑낑댄다? 아파서.
왜 그래, 왜 그래.
안아줄래 너가? 응. 너한테 가고 싶다. 그래서 미안해서 그런 거니까 회원인 친구들한테 4개와 브롤패스 4장은 추첨을 통해서 나눠줄 테니까 오늘 커뮤니티에 어떻게 글 적었는지 꼭 확인하도록 해. 그 다음 나머지 5개는 오늘 어떤 brawler를 흉내냈는지 다 맞춘 친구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주도록 할게. 오늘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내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한 다음에 1번부터 5번까지 어떤 brawler인지 입력을 해서 보내주면 돼. 바로 가보자고!
뽁구.
첫 번째 brawler. 요거로는 너무 어려운가? 알았어. 팁 하나 더 주도록 할게. 두 번째 brawler.
Max energy! Ouch!
세 번째 brawler. 네 번째 brawler. 지금까지 잘 맞추고 있어? 이번에는 진짜 신기한 brawler 보여주도록 할게. 마지막 다섯 번째 brawler.
아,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하니까 너무 힘들다. 댕댕이 친구들 5개 브롤러 알 수 있겠어? 나름 쉽게 낸다고 냈는데 이거 못 맞추는 친구들 있을까봐 약간 걱정도 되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뽁구 쿠션 제작해준 누카체어 회사도 고맙고, 우리 개뽁구가 지금 건강해지고 있으니까 암 완치하고 앞으로 딱 5년만 더 살기를 모두 기도해줘. 자, 그럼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